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푸른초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우리 집 주변에 큰 식당에 왔는데 식당 간판 밑에다가 아주 이렇게 식당 앞에다가요 이렇게 마치 화원, 화원을 버금케 하는 어, 그런 어, 다육이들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휴대폰이 지금 말을 안 듣네요. 푸른 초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요, 우리 집 주변에 어, 식당이 아주 멋있는 식당이 있는데 그 앞에 어, 이렇게 다육이들이 있는데 다육이 있는 중에서도 특별히 뭐야 방울복랑이 꽃대에서 이렇게 금이 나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. 보니까 다 꽃대에서만 나고 있네요. 보이시죠? 꽃대에서만 금이 이렇게 나고 있답니다. 야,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? 여러분 꽃대 함부로 버리, 떼어버리지 마세요. 이렇게 꽃대에서 금이 주렁주렁 열렸답니다. 지금 꽃대마다 다 나오, 나왔어요. 아시겠어요, 여러분? 꽃대 아주 소중합니다. 꽃대 절대 버리지, 떼내버리지 마세요. 저도 너무 신기해서 어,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이 집이 아주 무슨 그 찬란한 간판보다도요, 이렇게 다육이로 이렇게 있으니까 정말 무엇보다도 훌륭한 간판 같습니다. 화분도 너무너무 예쁘죠. 네, 이렇게 화분 예쁜, 예쁘게 잘 정리해 놓고 정말 예쁘게 이렇게 다육이 화원을 차려놓은 집 처음 봤어요. 이거는 방울복랑금이고요. 저기는 또 원종복랑금. 음, 잘 안 찍.